거리마다 기쁨으로 춤을 추게 하시고 주의 백성 기도할 때 이 땅 회복하소서. 산 위에서 계곡까지 우리 찬양 울리네. 하늘에서 열방까지 우리 노래 가득하네.
아, 이제 교회 다닌 지 삼 년째 그리고 세 번째 수련회 오게 돼서 미루고 미뤘던 어, 침례를 드디어 받고 받고 나니 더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고, 또 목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믿음 생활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하나님의 자식이 될 수 있게끔 가짜 그 신앙생활이 아닌 진짜 신앙생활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마음가짐을 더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침례를 받은 김민직이라고 합니다. 침례를 받은 소감은 이제 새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다 합니다. 앞으로 교회에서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이렇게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너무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 그걸 느끼게 됐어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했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아프게 하고 왜 속상하게 하는데 왜 가만히 계시고 왜 나를 끝까지 사랑하시냐고, 왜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냐고. 아, 그래도 하나님은 끝까지 끝까지 사랑한다는 그런 마음을 느꼈어요.